미 역대 대통령 첫 기소 트럼프 4일 출석. 법원 앞은 벌써부터 장사진. 미국 역대 대통령 가운데 첫 형사 기소란 불명예를 쓴 트럼프 전 대통령은 오는 4일 법원에 출석해 관련 절차를 밟고 무죄를 주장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정치 갈등으로 확전되는 상황을 고려한 듯 바이든 대통령은 말을 아꼈습니다. 고정수 기자입니다. 미국 뉴욕주 지방법원 앞에 경찰 차량이 줄줄이 배치되며 경계가 더 삼엄해졌습니다. 현지 언론 중계팀도 장사진을 이뤘습니다. 성추문 입막음을 위한 비용 지불을 두고 형사 기소된 트럼프 전 대통령은 오는 4일 출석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인터뷰. 타코피나 트럼프 변호인. 우리는 법원에 출석해서 판사를 만날 것이고 무죄를 주장할 것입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뉴욕 맨해튼 지검에서 범인 식별용 얼굴 사진인 머그샷을 촬영하고 지문과 유전자 채취 등을 의무적으로 해야 합니다. 이른바 기소 인정 여부 절차를 진행하는 건데 수갑을 차는 일은 없을 가능성이 큽니다. 인터뷰. 위설트 AP통신 기자. 뉴욕 경찰 정책에 따르면 원칙적으로 머그샷 공개는 금지입니다. 머그샷 유출 가능성은 있습니다. 미 언론은 트럼프 전 대통령이 검찰의 마녀사냥식 기소라고 주장하는 만큼 지지층 결집을 위해 오히려 머그샷을 공개할 가능성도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정치적 민감성을 의식한 듯 바이든 미 대통령은 말을 아꼈습니다. 인터뷰. 바이든 미국 대통령. 트럼프 기소에 대해선 할 말이 없습니다. 아니요. 트럼프 기소 얘기는 하지 않을 것입니다. 미 뉴욕 검찰은 트럼프 전 대통령의 또 다른 성추문 입막음 사례를 조사했는데 이 또한 선거법 위반 혐의를 입증하려는 취지로 전해졌습니다. MBN 뉴스 고정수입니다. 트럼프 넘버 4 1법원 출석.